안녕하십니까, 나의 잡다한 캠핑카 스토리입니다. 자, 오랜만에 연휴가 있어서 오랜만에, 정말 오랜만에 또 캠핑을 갑니다. 그건 한 달 만에 가는 것 같아요. 지난 구정 때 가고 캠핑을 안 갔었거든요. 못 갔다라는 표현이 맞겠죠. 그동안 <laughs> 차를 수리한다고 해가지고요, 못 갔고, 이제 연휴가 있어 가지고요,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가면서 제가 요거 한번 테스트 할 거예요. 요 앞쪽에 보시면은 지금 물받이 요렇게 작업을 해놨잖아요. 그리고 이 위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물받이가 이렇게 좀 튀어나왔어요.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고 저 뒤쪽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바깥쪽도 마찬가지고 저 반대편도 마찬가지고요. 튀어나왔는데 오늘 속력을 한 90km 좀 넘게 이렇게 할 건데 요 물받이가 잘 버티는가 요거 한번 볼 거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달았던 이 외부등 있잖아요. 서치등, 측면 서치등, 요것도 이제 잘 되는가도 한번 테스트를 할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동계 캠핑에서는 난방을 이렇게 제가 여러 번, 정말 여러 번 이렇게 보강을 했잖아요. 아시다시피 라지에타까지 <laughs> 이렇게 달면서 보강을 했는데, 그리고 공기질 측정기도 마찬가지로 공기질도, 차 안에 공기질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고치면서 이렇게 수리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해가지고요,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출발을 해볼게요. 자, 캠핑지로 가고 있습니다. 시원하게 지금 달리고 있는데요. 제가 출발하면서 이번에 작업했던 부분들, 외부에 작업했던 거, 빗물 받이의 토출구, 빗물의 토출구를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실리콘으로 해가지고 좀 엉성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엉성하게 작업을 했고, 사실 이렇게 앞으로 달리면은 거의 뭐 바람을 다 맞는 거죠. 100% 다 맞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이제 옆에 측면에다가 이렇게 토출구가 이렇게 옆으로 툭 튀어나와 있잖아요. 툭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정말 100% 저 속도를 다 느끼면서 가고 있거든요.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현재 속도 보시면은 90에서 100km 사이로 이렇게 달리고 있습니다.
1km 앞에 시속 110km 가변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
그런데 과연 그렇게 뭐 약간 허술하게 보일 만큼 되게 작업을 했던 게 잘 붙어 있는지 제가 도착지에 도착해 가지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속도 표지판을 확인하세요. 600m 앞에 시속 110km 가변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
그리고 양면 테이프로 붙였던 양면 테이프로만 붙였던 측면에 있는 서치등 있잖아요.
속도 표지판을
그것도 잘 붙어 있는가. 제가 작업하는 거 보시면서 그 시청자분들 중에서는 아, 저렇게 허술하게 작업을 했는데 이게 뭐 90km, 100km 달리는데도 이게 잘 붙어 있을까, 떨어지지 않을까, 그런 우려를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저도 사실 뭐 떨어지면 어떡하지 <laughs> 라는 생각도 하지만은 제 경험상 실리콘이라든지 아니면 그 양면 테이프가 그렇게 허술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거의 멈춤 없이 제가 80에서 100km 사이를 이렇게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는데 거의 뭐 2시간 정도 달리거든요. 그랬을 때 과연 잘 붙어 있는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도착지 가가지고요, 캠핑지 가가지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캠핑지에 지금 다 와갑니다. 한 2.7km 정도가 남았고요. 카메라를 든 이유는 뭐 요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캠핑카를 아직까지 구매하지 않으신 분들, 경험을 하신 분들은 요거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저희가 캠핑을 다니는 데는 이렇게 시골입니다. 시골. 시골이면은 무슨 뜻이냐고 하면은 대도시가 아니라는 뜻이고요. 차들이 없는 그런 도시, 그런 이제 길이죠. 그러다 보면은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가로등이 하나도 없죠. 가로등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정말 제 헤드라이트만 보고 이렇게 가야 되고요. 특히 옆쪽에 이 제가 백미러를 비춰보면은 아마 아무것도 안 보일 거예요. 저쪽도 마찬가지로 아무것도 안 보여죠. 이래서 지금 이제 제가 옆에 서치라이트를 단 거고요. 물론 이제 이런 도로에서는 켜는 게 아니죠. 어차피 뭐 앞에만 달릴 거니까는 앞에만 중요하니까요. 그런데 이런 이제 캠핑지에 가서는 이제 주차를 하고 할 때 옆에가 깜깜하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주행할 때는 후진을 할 일이 없지만은 캠핑지에 가서는 후진도 해야 되고 전진도 해야 되고 옆으로 회전도 해야 되고 하잖아요. 근데 옆에가 깜깜하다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뒤에 불빛, 뒤쪽에 있는 불빛만 보고 양옆에 있는 상황들을 판단할 수 있냐 이거죠. 그러니까 후미등만 보고, 후미등에서 보이는 불빛만 보고 양옆에 있는 상황들을 백미러에서 판단할 수가 있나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양 측면에다가 지금 제가 서치 라이트를 달은 겁니다.
그래서 저 가면서 저 캠핑지에서 얼만큼 밝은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캠핑지 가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앞쪽만 보더라도 가로등이 간간히 있지만은 지금 이건 양호한 상황이에요. 정말 우리가 숲속에 가거나 시골에 뭐 이렇게 강변이나 이런 데 가면 정말 깜깜하거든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아무것도 안 보일 때 제대로 이 주차를 할 수 있느냐, 그런 이야기인 거죠. 자, 요게 가로등을 지나면은 이제 저희 캠핑지가 나오거든요. 그래도 간간히 이렇게 있어요. 있어. 가로등이 있기 때문에 그나마 나은 거죠. 근데 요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요쪽 같은 경우가 가로등이 하나도 없거든요. 요럴 때 후진을 해가지고 갈 때 옆에 나무라든지 어떤 장애물들이 있다 할 수가, 서치를 키면은 보십시오. 옆에가, 자, 서치를 켰습니다. 키니까는 환하죠. 옆에가. 지금 백밀러가 제가 <laughs> 안 닦아가지고 하필 또 백미러를 안 닦아가지고 뭐 이랬는데 환하죠. <laughs> 자, 이렇게 우리가 캠핑지 가면은 요런 상황입니다. 요런 상황이라서 이렇게 뒷바퀴를 후진을 하거나 이럴 때 옆에 서치를 달면은 이렇게 환하게 봐가지고 이렇게 후진을 하거나 안전하게 주차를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안전하게 주차를 하기 위해 가지고 이 서치가 필요하다라는 거를 제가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아, 이거 참 준비를 하고 제가 좀 이렇게 녹화를 해야 되는데 제가 뭐 이렇게 막무가내 <laughs> 얘기하다 보니까 저걸 닦았어야 되는데 닦아야 잘 보일 건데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서치가 필요하다라는 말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저 밑에 보시면은 좀 환하죠? 이렇게 환하죠, 환하죠. 보시면은 환하죠, 여기가. 자, 제가 내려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 밝은 거예요. 이 정도. 끈 거하고 킨 거하고 요 정도 차이 나는 거예요. 이쪽도 정말 가로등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밝아야지 옆에가 잘 보이고, 특히 뭐 장애물 같은 거를 피해서 이렇게 우리가 안전하게 캠핑지에 주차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야, 저거 보여드릴게요. 야, 빗물받이 토출구인데 그대로 허술하게 이렇게 다른 것처럼 보이지만은 그대로 있어요. 여기도 그대로 있죠. 그리고 앞쪽도 한번 봅시다.
앞쪽도 이야, 이거는 뭐 잘 붙어 있습니다. 잘 붙어 있어요. 갑자기 어두워지고 안 보이는데. 그리고 옆쪽 보시면은 잘 붙어 있죠. 그러니까 이게 실리콘으로 한 게 허술한 것 같지만은 정말 튼튼하게 잘 견딥니다. 그래서 90km, 100km 달리더라도 잘 붙어 있어요. 자, 이번에 설치한 빗물받이, 제가 고속도로를 100km 막 이렇게 90km, 100km 달렸는데 까딱 없이 이렇게 잘 붙어 있습니다. 잘 붙어 있고, 딱 보시면 예술적으로 떨어지죠. 벽면에 하나도 안 닿이고 이렇게 쫙 이렇게 떨어지고 있어 가지고요. 벽면에 안 닿이고 이렇게 쫙 떨어지고 있습니다. 딱 오늘 또 이렇게 테스트를 한 거를 또 결과를 보여주기 위해 가지고, 비가 또 내리네요. 얘는 왜 이래? 얘는 물이 넘치는데? 물이 여기로 와야 되는데 여기까지 안 오고 지금 여기에서 넘치는 것 같은데? 그런 건가? 새는 건가? 아무튼 이쪽도 뭐 잘 붙어 있습니다. 잘 붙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도 잘 붙어 있습니다. 잘 붙어 있죠. 고속으로 달렸는데도 잘 붙어 있고, 여기도 잘 붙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잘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리콘으로 좀 엉성하게 붙였지만은 그래도 잘 붙어 있다. 충분히 잘 붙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가 조금 새네. 여기가 제가 중간에 좀 떠가지고 실리콘으로 이제 이렇게 좀 중간에 이었는데 조금 더 보충해야겠네요. 지금 보니까 물이 조금씩 이렇게 흘러내리잖아요. 요거는 좀 보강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근데 여기 어떻게 물이, 어우씨, 물이 너무, 어우, 요쯤에다가 하나 더 뚫어야겠네요. 이렇게 뚫어가지고 요런 이제 토출구를 하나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하고 보니까 여기는 지금 물이 쌓여 있거든요. 근데 이까지 안 흘러가고 지금 요쪽에 넘쳐가지고 흘러내려 버렸네요. 여기다가 토출구를 하나 만드는 작업을 여기다가 토출구를 하나 만드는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해가지고 빗물받이 한 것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요쪽이 잘 예술이네. 자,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 그리고 질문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